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휘입니다. 돈이 되는 상가 물건을 찾아서 네, 오늘도 구독샷 경매 물건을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전국 물건을 쭉 보다 보니까 어, 충북 청주 상당구 용정동에 근린생, 근린생활시설 물건이 쫙 나왔어요. 쫙 나오죠. 이렇게 열두 개가 나왔네. 열두 개. 어떤 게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사건 번호는 이공일구 타경 오사사칠 해가지고요. 백일 호 나왔어요. 어떤 건물인가 먼저 사진을 먼저 볼게요. 이런 건물이에요. 이런 건물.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임대도 이렇게 보이고 그냥 임대, 노래방, 피씨방, 뭔가가 좀 약간 <laughs> 음, 좀 싸하죠 분위기가. 음. 최고 조건, 최고 조건 임대. 요거는 임대 나간 것 같고 비어있고 비어있고. 그러니까 언뜻 봐도 지금 음, 느낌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골프 연습장, 골프스쿨. 이 보시면은 지금 골프스쿨이 이 층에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게 옆, 옆에 뭔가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골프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네. 지금 여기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백칠, 백사, 백삼, 백이, 백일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데, 과연 이 동네에서 가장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이 좋긴 한데 요 아파트 단지가 있고 요쪽이 더 조, 약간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요쪽 분위기가. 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지도를 먼저 볼게요. 지금 보니까 용정지구 해가지고 아파트 단지들이 이렇게 있고, 여기 청주 용정 한라 비발디, 이마트 이십사, 지에스 이십오, 커피 모이라, 충북 보건대학, 보건과학대학교, 그램그램 이렇게 있고요. 네. 키월드, 몸트레이닝, 그거 있는, 있을 건 다 있고, 여기 육백십이랑 팔백, 그러니까 한 거의 천오백 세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딱 팔백, 천오백인가요? 오, 딱 천오백이네요. <laughs> 희한하네. 근데 우리가 봤을 때, 음, 요쪽보다는 확실히 요, 요쪽, 그리고 요쪽, 음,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그나마. 네. 여기보다는 그래도 여기 칠백 조금 세대가 많은 여기가 조금 낫지 않을까. 근데 여기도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게 상가가 여기도 있어요. 여기 있다는 거. 볼까요? 로드뷰로 볼까요? 여기도 있는 거야. 이렇게 상가가. 신협도 들어와 있죠. 보통 신협이 이런 거 들어오면은 이런 거 분양 받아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얘네들 임대 안 내요. 임대료를 안 내. 기본으로 천오백 세대 깔고 들어온다고 보는 거죠.
이쪽이 지금 지에스 이십오 또래주루 태권도. 여기도 지금 공실이 많이 보이고요. 음, 이쪽은 그래도 지금 이마트 이십사 있고 부동산이 크게 걸어놨네요. 경매 나온 게 요건데 총각네 지금 비어있다는 거 참 이런 거. 음, 노래방, 뭐 치과 이렇게 나와있네요. 일단은 뭐 다른 데에 비해서는 위치적으로는 메리트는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일 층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고요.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음, 빠바, 빠바를 분양받아서 들어갔고, 여기 뭐 곰브라더스, 비엔나 도그. 아까 일 층이 지금 요게, 여기는 지금 빠바인 것 같고, 음, 요거 백삼, 백이. 백삼, 백이가 뭐 곰브라더스랑 뭐 이런 것 같네요. 백삼. 음. 곰 맞죠? 음. 비엔나 도그. 열세 평. 이거를 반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런 게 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공실이 많고 뭔가 상권이 안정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최소한 일 층 정도 위주로 접근하는 방법도 괜찮아 보여요. 많죠? 한번 쭉 보겠습니다. 백삼 호, 백사 호, 뭐 지금 뭐가 해놨는데 뭔지 모르겠고, 백칠 호, 사각사각, 음, 오천백오십. 아까 이게 저쪽이었죠? 아파트 대로변 쪽? 대로변 쪽. 요거. 농산물 도매시장 및 이거네요. 사각사각. 나머지는 비어있고. 요 자리 괜찮아 보입니다. 사각사각. 요거는 괜찮아 보여요. 근데 금액대가 조금 지금 금액대가 좀 있다는 거. 오억 구천. 열아홉 평. 이백일 호 삼천이백. 이백일 호는 뭔가요? 골프. 지금 이백, 이 층이 지금 전체가 나왔어요. 이백일 호. 전체가 지금 그걸 다 골프가 하고 있는 건가? 어. 비발디 골드, 골프스쿨. 그걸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층에 골프가 있으면 다른 거 들어가기가 참 시끄러워가지고, 어, 그 소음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뷰티 갤러리 이 층인데 뷰티 갤러리가 예약, 아, 피부 이백사 호 여기 요 앞에 가니까 뭐 그거 같고 여기는 뷰티 그거 쓰고 있네요. 그리고 십 번 삼백일 호 음, 나오진 않았고요. 그 다음에 삼백이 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 지금 치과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칠천에 백오십 이렇게 있네요. 지금 워낙 지상층에 공실이 많다 보니까 조금 그런 게 우려스럽긴 합니다. 음, 이것만 나와 있네요. 음, 딱 여기 사이즈고 코너 건물이고 좋아요. 음, 금액도 나쁘지 않고. 근데 단지 안 좋은 건 인근에 공실이 많다는 거. 뭐 회사가 들어와 있나 봐요. 음. 지금 보니까 경쟁력이 있는 물건들을 보면은 일 층에 있는 지금 들어와 있는 점포들하고 지금 치과 정도인 것 같아요. 음. 일 층도 보게 되면 우리가 위치를 한번 좀 잘 볼 필요가 있다 그랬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지금 아파트가 이렇게 있는데 요, 여기가 먼저 이쪽이 좋기는 가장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백삼 호, 백사 호 이렇게 좋을 것 같고, 일단 들어와 있는 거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쫙 나왔으니까 이렇게 봤을 때는 우리가 경쟁력 있는 것들 위주로 먼저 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인근에 한번 동일번지 매각, 동일, 음, 인근 매각 물건 한번 볼게요. 인근에 용정동 일 층에 언제예요? 이천십이 년도에 옛날이네. 구도심 같아요, 여기는. 음, 일반 목욕장. 뭐가 여기는 딱 신도시급으로 세팅이 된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음. 이 물건은 한번 임장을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여기 딱 이렇게 개발이 됐네요. 음. 여기 있는 아파트 단지들이 막 이렇게 여기까지 오거나 오면 좋겠지만 요즘에는 참 그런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볼 수 있는 게 여기랑 원룸, 원룸들 많은 음, 이쪽, 이쪽.
음, 그나마 그래도 아파트 단지 이렇게, 예, 요 라인, 그나마 그래서 여기, 여기는 그래도 나중에 시간이 조금만 더 지나도, 지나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무래도 수도권을 벗어난 지역은 굉장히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지상층보다는 일 층 위주로 접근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